근데 이거 아까부터 있었는데. 아까부터 저 이거 있었는데 못 봤네, 내가.
자연적으로 생겨난 구조물이 아닙니다.
아, 여기가 좀 짜증나. 어, 빨리 이거 늑대 새끼들 만들어야 돼. 어. 여기가 좀 짜증나기 때문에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어. 한 번에 찾아볼게요. 예, 지금 여기 딱 집어가지고 한 번에. 이거 헤매면은 이거 답도 없습니다. 이거 한 시간에 놀아야 돼. 어, 이 길 잘못 들면은 한 시간 놀아야 돼, 여기서. 십 분 만에, 십 분 컷 해야 됩니다. 십 분 만에 찾아볼게요. 십 분 만에. 예. 자, 시계가 있나? 시계. 시계가 안 나오나? 어, 시계. 아, 시계가 안 되네. 어. 아, 십 분 만에, 하, 십 분 만에 가능합니다. 아, 위로 갈게요, 위로. 예, 냄새가 나거든요. 냄새가 납니다, 냄새가. 예. 바로 찾았죠. 예. 시시합니다, 시시해. 디아블로 이것도 오래 하다 보면은 위치가 보입니다, 이게. 아, 삼십 분 안 걸립니다. 십 분이면 돼. 바로 찾아버린다. 어, 나온다, 이제. 살살 녹네, 살살 녹아. 아! 아, 잠깐만. 많이 늘었죠? 예. 절대 저는 게임을 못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오해하고 계시는데. <laughs> 나 진짜 제일 황당한 게, 와, 막 저한테 막 게임 못한다고 하시는 분들. 저 디아블로, 예? 올해 처음 했습니다. 엄청 잘하는 겁니다, 이거는. 게임 천재예요, 이 정도면 게임 천재. 아, 이거 속으면 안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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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로 가야 돼. 일로. 위로 가야 돼. 보통 이거 위쪽이 아니니까, 어? 약간 잘 모르시는 분들은 또 밑으로 가거든요. 아, 그거 페이크예요. 예. 위에 있습니다, 위에.
레벨업 바로 하고, 예, 레벨업 바로 하고, 지금 삼십구 렙, 삼십구 렙. 웨이가 어디 있습니까, 웨이가. 웨이가 나와야 찍지, 웨이가. 아, 이 새끼들 왜 세? 아, 왜 센데? 왜 센데, 왜 센데? 왜 센 건데, 도대체? 아, 이거 스킬, 이거, 이거, 아마겟돈을 혼내줘야겠어. 한 번 더 올리고. 아니, 아니, 글로 가려는 게 아니라, 어, 밑으로 가려고 했어요, 밑으로. 아니, 밑으로 가려고 했다고요, 밑으로. 잘못 봤다, 잘못. 잘못 봤습니다. 웨이 저기 있잖아. 웨이 찍어야지. 여기잖아. 그러니까 여기 웨이 포인트, 웨이 찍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웨이 찍으러 왔잖아, 그래. 아니, 저혈압이 아니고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는데 왜 저혈압을 치료해? 뉴비 중에서 이렇게 하는 사람 없어, 잘. 뉴비면은 다 어버버 되지. 예. 이 정도면 잘하는 거예요. 와, 드루이드 하세요, 진짜 드루이드. 씨, 개사기다. 예, sorceress 같은 거 하지 마시고, 그 식상한 거 하지 마시고, 이거 드루이드 이거 꿀맛이다, 꿀맛. 아니, 간지가, 일단 간지가 다르, 간지가 나잖아, 간지가 뭔가. 어? 뭔가 간지가 나잖아. 딱 챔프 자체가 일단 다르잖아. 어, 공 존나 굴리고, 어, 공도 존나 굴리고, 어? 뭔가 파괴적이잖아, 뭔가 파괴적이야. 대포동 미사일 막 쏘고 막, 어? 아, 이 아마겟돈이 이거 알아서 그냥 죽여버리니까, 어.
그리고 좋은 게, 개편한 게 움직이는 블리자드야. 그냥 움직이는 블리자드라 생각하면 됩니다. 이거 정확한 리뷰예요. 예, 소서에스는 블리자드 그냥 그 자리에서 있잖아요. 얘는 보세요. 움직이는 블리자드. 존나 아파요 이거. 애들 막 싸는 거 봐. 쫄아가지고 질질 싸는 거 봐. 어. 엄청 셉니다 이거. 움직이는 블리자드. 어. 블리자드인데 나를 따라와. 개사기. 그냥 개사기. 그러면서 이제 네크로맨서처럼 이제 쫄따구도 있고 꼬봉도 있고 꼬봉도 있는데 블리자드가 나를 따라와. 미친 거지 그냥. 이거는 잘못 만든 챔프예요. 이거는 잘못 만든 챔프예요. 이 아이가 일로 가보자. 일로 가, 일로 가보자. 일로 가보자. 일로 가보자. 일로 가보자. 여기가 왔는데 여기가 아닐 리가 없는데. 잘 찾아왔죠? 그러니까 여기 딱 가면은 딱 있을 기라이. 이 길이 아닌가? 반대로 가자. 아, 이거 아니다. 심하게 잘못 왔다 여기. 아, 빙 둘러 가야 돼. 저 밑에, 저 밑에, 저 밑으로 가야 돼. 저 밑에 끝으로 가야 돼. 아, 일로 가면 돼. 일로 내려가면 돼. 어. 여기네, 여기네. 딱이네. 이 아이가. 아, 이거 잡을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무시하세요. 저거 찾고 있으면은 그냥 욕, 욕 먹는 거예요. 저거 계속 잡고 있으면 욕 먹는 거예요. 그냥 쿨하게 무시하시고. 음. 좀 비키라 좀. 아, 가자 좀. 아, 어디고? 아, 어디지? 일단 왼쪽은 다 돌아, 오른쪽은 다 돌았어. 어, 오른쪽은 다 돌... 여기 있긴 있죠? 여기 있는 거 맞죠? 절로 가보자. 어, 중앙으로 가서. 중앙으로 가서 저 오른쪽 저기 열한 시 방향으로 가자.
여기서 이제 밑으로 가야 돼. 아, 여기서 밑으로 가면 돼. 어, 깜짝이야, 씨. 어, 제발, 제발. 오케이. 어, 죽는다, 죽는다. 준영이 죽는다. 준영이 살려주고, 감사합니다. 오케이. 순발력. 예, 이 맵을 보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헷갈려도요, 우리 준영이 저거 계속 봐야 돼요. 준영이 면상 계속 확인해야 됩니다. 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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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끝이 보인다. 이래 왔는데 아니면 진짜, 진짜 아닌 거 알지. 여기는 무조건 맞아야지. 이렇게 고생했는데. 뭘 지나가요? 지나갔다고요? 잠깐만요. 아, 실력, 뭐 실력이 왜 안 늘어? 실력 늘지. 지나갔다고? 어디, 어딘데요? 지나갔다니까. 돌아가라. 어디로, 어디고? 이거 헷갈려서 어떻게, 잠깐만. 이, 아! 아, 저건가? 오, 어딘데요? 어디로 돌아가야 되죠? 아, 미치겠네. 아니, 그, 아니, 표시가 어디 돼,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어디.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어디? 아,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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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긴가? 아니, 뭘 보고 하-, 확인하는, 뭘 보고 하는 거예요, 이거? 그, 그 위? 어디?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여기. 미치겠네. 아, 예, 여기 가만히 있을게요. 여기서, 여기서 방향 알려주면 갈게요, 그러면. 여기서 방향 알려주면 갈게요. 여기. 여기, 여기. 왔던 길로 다시, 그러니까. 여긴가? 아, 여기 아닌데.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라고. 아홉 시, 임마. 아홉 시라고 하잖아. 예, 대끼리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나 없어, 여기. 원래는 차, 잘 찾아요, 이거 길. 길이 이거 이상, 이거 지금 이상해. 없어, 안 보여. 아니, 나는 어떻게 했어요? 나 더 답답합니다. 아, 예, 횃불 맞습니다, 예.
아, 미치겠다. 아, 미치겠다. 제일 위에 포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와, 미쳤다. 아, 죄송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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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헷갈리게, 너무 헷갈린다, 솔직히. 저거. 게임 잘못 만들었어. 어, 이거 아닌데? 심지어 아니다, 여기. 시, 시, 아니, 심지어 여기 아니라고. 위, 위에 거? <laughs> 아니, 아, 아니, 어떻게 이걸 맞춰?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어디? 아니, 아니, 이거 미치겠네. 머리 아프네. 일 번, 이 번, 삼 번 어디로 가라고요? 이렇게 말해줄게. 그러면 일 번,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어디로 들어가라고? 어? 마을로 갔다, 아, 마을로 가라고. 아, 마을로 갔다. 아, 그렇게 얘기해야지 알지. 아이씨, 미치. 아, 답답해. 답답해 죽는 줄 알았네. 아. 와, 답답해 죽는 줄 알았네, 진짜. 아, 마을로 가라고 하든지, 진작에. 아, 미친 줄 알았네, 진짜.
환영하네.
아, 아, 열받아. 아, 에어컨 틀어야겠다. 아, 열받아. 아, 열받아. 아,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진짜, 저 진심이에요. 진심으로 하는 거예요. 아, 뭐 웃기려고 합니까? 할 일 없이. 어?
또 뵙죠.
아, 이거 미친 줄 알았네, 진짜. 아, 어차피 거기는 가야 되니까. 어. 아, 위에 가면, 이거 답이, 답은, 이제 답은 정해졌어. 여기 무조건 있어. <laughs> 여러분들에게 제가 예언한 게 할게요. 여기 무조건 있어요. 예, 여기 무조건 장담할게요. 예, 백만 원 걸게요. 백만 원. 예. 백만 원 겁니다, 저. 나도 진짜 지금 보일러 안 틀었는데 더워서 에어컨 켰어요. 보일러 안 틀었는데 더워가지고 에어컨 켰다니까, 열받아가지고. 아, 진짜 열받더라. 게임을 왜 이렇게 열받으면서 해야 돼? 어? 아, 아, 열받아. 비켜, 임마. 시간 낭비, 시간 너무 허비했어. 비켜, 비켜. 어. 시간 너무, 너무, 빨리 꺼져봐, 꺼져봐. 시간 없어, 지금. 시간 너무, 너, 시간 허비했다고. 좀 꺼져봐, 좀. 아.
아니, 멍청한 척 하는 거냐 라니요. 아. 아니, 근데 길이 좀 헷갈리게 돼 있잖아, 솔직하게 이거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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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Back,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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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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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빠꾸. 한시 퀘스트 떴고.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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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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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지도 찍었고, 어. 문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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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양. 문양, 문양. 예, 문양. 네모, 네모, 네모 간다. 예. 아니, <laughs> 무슨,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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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려, 헷갈렸어. 무슨 웨이에 지팡이를 꽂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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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에, 아, 그거 횃불 퀘스트다, 그래. 그거, 아, 그거 횃불 퀘스트. 횃불 퀘스트 할 때 그게 몹이 나오잖아, 맞지? 그거, 그 대장 새끼, 그거 뚱뚱한 놈. 아, 횃불 퀘스트랑 헷갈렸다. 아. 횃불 퀘스트랑 헷갈렸어. 아, 저기서 나오는 줄 알았어. 그 몹이 나오는 줄 알았어, 대장이.